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어, 십이월 일일이 월요일이었는데 벌써 오 일째가 되네요. 하루하루 우리 아픈 환우들은 참 힘들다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또 거꾸로 생각하면 하루하루가 은혜요, 기적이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또한 지나간다는 말이 그냥 세상 사람들이 하는 빈말이 아니고요. 하나님 은혜 안에서 본향을 바라보는 우리들에게는 이 고난도 질병도 문제도 다 지나갈 것이며 남는 것은 믿음입니다. 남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이것을 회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오늘을 살아도, 이 하루를 살아가더라도 천국을 누리면서 소망 가운데서 살아가며 감사하며 희망을 갖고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봅시다. 계속해서 같은 주제인데 오늘은 성경을 세 군데를 볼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볼 겁니다. 먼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사람은 누구나 상을 좋아하죠. 학교 다닐 때 상 많이 받아보셨어요? 내가 상 받는 것도 좋지만, 아이고, 자녀를 키우면 또 애가, 자녀가 상 받아오면 어, 너무너무 좋아요. 얼마 전에 이렇게 집에 여러 가지, 어, 물건들을 정리하다가 특히 시골에 이제 부모님 집 정리, 집 정리를 좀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외국에 살 때, 중국에 살 때, 미국에 살 때, 초등학교 다니고 할 때, 그때 학교에서 받았던 상을 우리가 모아서 갖다 놓을 데가 없으니까 부모님 집에 갖다 놨는데 부모님이 또 그걸 다 잘 보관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추억을 해보는 거야. 아, 그때 우리 승리가 이런 상을 받았지. 아, 그때 기분 좋았어. 아, 너무 신났어. 막 그때로 벌써 그게 언제예요? 이십 한 사, 오 년 전으로 쑥 돌아가서 마음이 막 행복해지더라고요. 상 좋은 거예요. 그죠? 어, 사람들은 칭찬 한마디에 감격하고 운동선수도 상을 바라보며 평생을 달리지 않습니까? 뭐 모든 사람들이 연말 되면 이제 뭐 텔레비전에서도 연예계도 상 주고받고 뭐 막 그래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더 깊은 시선을 알려주죠. 하나님의 사람은 이 땅의 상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상을 바라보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할렐루야. 신앙의 길은 상을 바라보지 않는 길이 아니에요. 오히려 더 나은 상, 더 영원한 상, 썩지 않을 그 상을 바라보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성도를 견고하게 하고 끝까지 순례자의 길을, 나그네의 길을 걸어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 이야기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는 거예요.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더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애굽 왕궁의 왕자였습니다. 누릴 것, 가질 것, 즐길 것이 넘쳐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고난의 백성 편에 서기로 선택하는 겁니다. 하나님 편에 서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는 상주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가 바라본 상은 세상의 명예가 아니라 하늘의 인정, 하나님의 칭찬, 하늘의 기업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이 땅의 영광을 잃어가는 대신에 하늘나라 영광을 얻었어요. 우리가 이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본향을 향하는 자에게 예비된 상급이 있습니다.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며 나그네의 길을 걸어가며 고난과 아픔과 여러 문제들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상급을 약속하십니다. 자, 가장 큰 축복이요 가장 일번되는 축복이 너는 바로 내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선언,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의 인정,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사람이라 불러주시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상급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칭찬은 잠시 지나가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딸이 초등학교 때 상 받은 것도 어떻게 짐 정리하다가 이십몇 년 만에 찾아보니까 나오니까 그 추억에 젖어드는 거지 기억도 못해요. 기억도 못해요. 너 이런 일이 있었다고 우리 딸한테 이야기해도 기억도 못할걸요. 세상의 것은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의 인정은, 하나님의 상급은 영원한 상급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역시 증언하죠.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우리가 돌아갈 도성은 바로 이 사람이 지은 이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설계하시고 경영하신 도성, 곧 새 예루살렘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있는 것처럼 다시는 눈물이 없고 다시는 이별이 없고 다시는 고통이 없고 다시는 죽음이 없는 곳이며 하나님의 얼굴을 얼굴로 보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수고할 때에 그 작은 헌신도 잊지 않으신다 말씀합니다. 냉수 한 그릇이라도 잊지 아니할 것이다. 나그네를 대접한 것을 잊지 않을 것이다. 사랑의 작은 수고, 선교, 구제, 봉사, 사랑한 것, 용서한 것, 화해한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인정하셔서 하늘나라 상급으로 기록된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달란트 비유의 말씀을 읽어드린 거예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충성을 다했어요. 최선을 다했어요. 그래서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를 또 남겼을 때 주인이 이야기합니다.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것으로 네게 맡길 것이다. 그래요. 우리는 이 땅에서 적은 것으로 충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 가장 큰 것으로 하늘나라에서 채워주시는 것이죠. 순례자의 눈물은 땅에 떨어지지 않고요, 하늘에 쌓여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떤 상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간절한 소망이 무엇입니까? 그래요. 가난하신 분들은 돈을 버는 것이 소망일 수 있고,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은 질병이 낫고 건강을 회복하는 것일 수 있고, 또 길이 막혀 있는 사람, 새 길을 찾는 사람, 길이 열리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 땅의 것들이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기도의 소원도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번 주간에 계속해서 살펴보는 본향을 찾는, 본향을 향하는 그 방향이 분명한 성도의 삶에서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 나라가 되면 우리는 이 땅을 넘어 영원한 것을 누리기 때문에 기쁨과 감사와 축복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매일 크고 작은 선택의 순간을 지나갑니다. 그 선택을 결정하는 기준은 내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가에 따라 결정되어집니다. 세상의 박수를 바라보는 사람은 사람의 눈치를 볼 것입니다. 사람의 인정을 바라보는 사람은 흔들리고 이리저리 요동할 것입니다. 이 땅에 목적을 두고 있는 사람은 오늘의 작은 문제 아니면 오늘의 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실망하고 화내고 짜증만 낼 것이고 불안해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칭찬을 바라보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한마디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향을 향해 걷는 순례자는 이 땅의 영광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상급을 준비하시고 영원한 도성을 준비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으로 삼으십니다. 오늘도 본향을 향하여 나그네 길 순례자의 길을 가는 성도들이여 담대히 인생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예비된 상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승리하시는 날, 축복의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요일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고 살아가는가, 인생의 방향이 무엇인가 최종적인 결론을 내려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의 영광을 다 내려놓고 상 주시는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백성과 함께 고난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우리들도 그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적은 일에 충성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 더하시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땅을 넘어 영원을 보게 하시고 이 땅의 문제를 하나님이 풀어주시고 은혜 베푸시되 우리들은 영원한 세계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본향하는 향하는 순례자로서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순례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순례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너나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